부동산 주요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부가 지난 이십오일 수도권 출퇴근 삼십 분 시대를 열겠다며 대대적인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사업 구상을 발표하자 정차역 신설 예정지의 부동산 시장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들 지역 부동산 시장에선 지티엑스 사업 계획을 대형 호재로 받아들이는 모습인데요. 시장 분위기 송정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부가 지난 이십오일 기존 지티엑스 노선의 연장과 디이에프 노선 추진을 골자로 하는 이 기 지티엑스 청사진을 발표한 이후 지티엑스 신설 예정지 집값이 꿈틀대고 있습니다. 부동산 데이터 플랫폼 아실 등에 따르면 기존 지티엑스 C 노선에 이어 A 노선 연장선이 지나는 평택 지제역 인근 집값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제 역세권 단지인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최고가가 지난해 유월 구억 원을 기록했는데 현재 호가가 이억 원가량 상승한 십일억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김포 역시 수혜 지역입니다. 김포의 경우 지하철 오 호선 연장안 발표에 지티엑스 D 노선 호재가 겹친 지역입니다. 그러면서 경기도에서 유일하게 한국부동산원 일월 넷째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기준 집값이 전주 대비 올랐습니다. 다만 이 같은 집값 상승 현상은 이 기 지티엑스 수혜가 예상되는 평택과 천안 등 비수도권 지역에 한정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지티엑스 사업 자체가 실제 착공부터 개통까지 수년의 시간이 걸리는 장기적인 사업인 만큼 현재 호가 상승은 일시적인 현상에 불과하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이번 지티엑스 이 기 청사진 발표가 총선을 앞둔 보여주기식 정책이라는 지적도 있는 만큼 실제 부동산 시장 상승 효과로 이어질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뉴스토마토 송정은입니다.
비상장 중소건설사들이 감사보고서에서 의견 거절을 받는 등 존속 능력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이십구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올해 감사보고서를 제출한 오남건설은 최근 외부 감사를 맡은 회계법인으로부터 의견 거절을 받았습니다. 재무제표는 계속기업으로서 존속한다는 가정을 전제로 작성된다는 점에서 우발 채무 등에 대한 불확실성과 존속 여부에 대한 유의적인 의문을 초래한 것입니다. 실제 오남건설은 작년 구월 말로 종료되는 회계연도 영업손실이 오십이억 구천백만 원에 달했으며 당기순손실은 육십이억 구천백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유동성 위기로 인해 오남건설은 대구지방법원의 재산보전 처분 결정도 받은 상태입니다.
문제는 건설업 위기가 오남건설 한 곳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국토교통부 건설산업지식정보시스템에 따르면 올 들어 이십구일까지 폐업을 신고한 건설사는 총 삼백육십 곳으로 집계됐습니다. 폐업 신고 건수는 작년 동기 이백팔십일 건과 비교해 이십팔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수준입니다. 부동산 침체로 수요가 급감하면서 서울과 수도권 주요 입지에 공급된 오피스텔에서 분양가보다 수억 원 넘게 떨어진 마이너스 프리미엄 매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서울 영등포구 신길동의 한 오피스텔은 분양 당시 브랜드타운의 프리미엄 효과가 기대되는 입지로 관심을 모았지만 분양가 대비 수억 원까지 떨어진 마이너스 피 매물이 나왔습니다. 전용 면적 칠십팔 제곱미터의 분양가는 구억 칠천삼백오십만 원이었는데 현재 팔억 오천육백만 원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계약금 포기 부가가치세 환급에 가격 조정도 가능한 조건입니다. 서울 마포구 마포동 역세권 물건지 또한 일억 이천만 원이 하락했고 답십리동, 신림동, 용두동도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 원대까지 마이너스 피 매물이 대거 나오며 사정은 크게 다르지 않은 상황입니다. 냉각된 시장 분위기에 매매가와 거래량도 모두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전문가들은 아파트 시장 회복세가 선행돼야 하고 당시 고분양가로 공급돼 거래가 활성화될 만큼 가격적인 메리트는 크지 않은 상황이라는 분석입니다. 최저 일 퍼센트대 금리로 주택 마련 자금을 빌려주는 신생아 특례대출 신청이 일월 이십구일부터 시작된 가운데 시장 분위기 반전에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신생아 특례대출은 대출 신청일 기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아를 둔 출산 입양 가구를 대상으로 최저 연 일 퍼센트대 저금리로 주택 마련 및 전세 자금을 빌려주는 대출인데 대상 주택은 주택가액 구억 원 이하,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입니다. 부부 합산 연소득 일억 삼천만 원 이하, 순자산은 사억 육천구백만 원보다 적어야 합니다. 시장에서는 구축보다 주거 환경이 쾌적한 수도권 신축단지에 매수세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도 대출 규모가 작고 대상자가 한정돼 있어 아직 문의는 많지 않다는 반응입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부동산 가격이 조정되는 국면이라 관망세가 짙은 가운데 출산 가구 수 자체가 워낙 적어 영향은 미미하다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코오롱 글로벌이 브릿지론 단계인 대전 봉명동 사업장을 내달 피에프로 전환 신축 공사를 진행합니다.
건설업계 전반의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실 우려가 커지며 브릿지론이 본 피에프로 넘어가기 어려운 상황임에도 코오롱글로벌은 신축 공사를 진행, 우발 채무에 대한 우려가 크게 줄어들 전망입니다. 앞서 시행주체인 퍼스트원홀딩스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코오롱글로벌을 시공사로 선정했습니다. 그러나 해당 사업장은 수주 후 이 년 반 넘게 미착공 상태로 남아있는 탓에 코오롱글로벌의 피에프 우발 채무 리스크의 주요 요인으로 지목됐습니다. 하지만 봉명동 사업장이 본 피에프로 전환을 앞둔 만큼 코오롱글로벌은 브릿지론 관련 우발 채무를 칠십 퍼센트 이상 덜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브릿지론은 토지 매입을 위한 계약금 대출과 잔금 납부를 위한 대출로 부동산 개발 관련 대출 중 가장 위험한 대출로 꼽히는 만큼 본 피에프 전환이 우발 채무 부담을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 부동산 주요 뉴스였습니다. 이어서 다양한 지표를 통해 부동산 시황을 살펴보는 위클리 부동산 시황입니다. 송정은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토마토 송정은 기자입니다. 지표를 토대로 부동산 시장의 주요 흐름을 분석하는 위클리 부동산 시황입니다. 이번 주 전국 아파트 매매가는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반면 이십팔 주 동안 상승세를 이어가던 전세 가격은 보합세로 전환했습니다. 먼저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대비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아파트 매매가는 지난해 십일월 말부터 십 주 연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도 구 주 연속 하락하면서 전주 대비 영 점 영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통계 공표 지역 전국 백칠십팔 개 시군구 중 지난주 대비 상승한 지역은 스물여섯 곳에서 스물여덟 곳으로 늘어났습니다. 하락 지역은 백사십삼 곳에서 백사십이 곳으로 감소했습니다. 지역별로 자세한 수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일월 오 주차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지난주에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보다 하락폭이 소폭 늘었습니다. 수도권과 서울은 각각 영 점 영육 퍼센트, 영 점 영오 퍼센트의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오 대 광역시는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오사 퍼센트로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시장은 부동산 시장 불확실성으로 매수자 우위 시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급매물 위주의 매수 문의만 간간이 존재하고 거래는 한산한 상황 속에 매물 가격 조정과 매물 적체가 이어지면서 매매 가격 하락폭은 전주 대비 커졌습니다.
서울 강북 지역 열네 개 구는 전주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도봉구는 방학, 쌍문동, 구축 위주로 영 점 영팔 퍼센트, 성동구는 금호, 행당동 주요 단지 위주로 영 점 영팔 퍼센트, 동대문구는 장안, 전농동 위주로 영 점 영칠 퍼센트, 마포구는 아현, 공덕동 위주로 영 점 영육 퍼센트, 노원구는 상계, 월계동 위주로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강남 열한 개 구도 지난주보다 영 점 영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서초구는 반포, 잠원동 주요 단지 위주로 영 점 영칠 퍼센트, 관악구는 봉천, 신림동 위주로 영 점 영육 퍼센트, 강서구는 화곡, 마곡동 위주로 영 점 영육 퍼센트, 강동구는 천호, 명일동 대단지 위주로 영 점 영오 퍼센트, 금천구는 독산, 가산동 중소형 규모 위주로 영 점 영오 퍼센트 전주 대비 떨어졌습니다. 서울의 수도권 지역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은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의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지난주 하락폭은 영 점 영오 퍼센트보다 떨어지는 폭이 커졌습니다. 인천 서구는 정주여건 개선 기대감으로 검암, 마전동 위주로 전주 대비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하며 상승 전환했습니다. 다만 이외에 중구는 영종지역, 운서, 운남동 위주로 영 점 이삼 퍼센트, 미추홀구는 관교, 용현, 학익동 위주로 영 점 영구 퍼센트, 연수구는 송도, 옥련, 동춘동 위주로 영 점 영육 퍼센트, 부평구는 공급 영향이 있는 청천, 산곡동 위주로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경기 지역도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보다 영 점 영일 퍼센트포인트 커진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경기도에서 매매가 상승세를 기록한 지역은 고양 덕양구와 김포입니다. 고양 덕양구는 화정, 행신동 대단지 위주로 상승하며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 전환, 김포시는 마산, 걸포, 북변동 위주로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반면 오산시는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세교, 지곶동 위주로 영 점 이팔 퍼센트, 동두천시는 송내, 지행, 생연동 대단지 위주로 영 점 이이 퍼센트, 고양 일산서구는 주엽, 일산동 주요 단지 위주로 영 점 일구 퍼센트 전주 대비 하락했습니다. 지방도 오 대 광역시와 세종 여덟 개 도 모두 전주 대비 매매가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오 대 광역시는 지난주보다 영 점 영오 퍼센트 떨어지면서 일월 사 주차보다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오사 퍼센트로 하락폭이 다소 크게 올랐습니다. 여덟 개 도는 전주 대비 하락세를 소폭 키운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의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여덟 개 도 중에서는 강원도가 이번 주 유일하게 매매가 상승세를 유지했습니다. 전세를 중심으로 강세를 보이던 임대차 시장은 전국 기준 영 점 영영 퍼센트 보합세로 전환했습니다. 여전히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서울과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 아파트 전세가격 하락폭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일월 오 주차 수도권 아파트 전세 가격은 전주와 동일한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서울의 상승폭은 전주보다 줄었지만 전세 가격은 여전히 상승세입니다. 일월 오 주차 서울 아파트 전세 가격은 전주 대비 영 점 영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방 아파트 전세 가격의 경우 대구와 경북, 충남, 부산, 제주의 하락세가 두드러지면서 전주보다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서울의 경우 매매시장 관망세가 이어지면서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지만 이 전세시장은 꾸준한 전세 수요 덕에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갱신계약을 선택하는 세대가 늘고 신규 매물은 감소하면서 학군과 역세권 등 이 정주여건이 우수한 선호단지 중심으로 전셋값 상승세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서울 강북 열네 개 구 아파트 전세가격은 지난주보다 영 점 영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성동구는 성수, 옥수, 금호동 위주로 영 점 일사 퍼센트, 노원구는 상계, 월계동 소형 규모 위주로 영 점 일사 퍼센트, 용산구는 이촌, 산천동 주요 단지 위주로 영 점 일영 퍼센트, 은평구는 응암, 수색동 대단지 위주로 영 점 영구 퍼센트, 광진구는 광장, 구의동 위주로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서울 강남 열한 개 구 전세가격은 전주 대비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영등포구는 대림, 당산동 대단지 위주로 영 점 영구 퍼센트, 동작구는 사당, 노량진동 위주로 영 점 영구 퍼센트, 구로구는 구로, 개봉동 위주로 영 점 영구 퍼센트, 금천구는 독산, 시흥동 위주로 영 점 영팔 퍼센트, 서초구는 반포, 서초동 주요 단지 위주로 영 점 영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인천 아파트 전세가격은 전주 대비 영 점 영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서구는 공촌, 청라, 심곡동 위주로 영 점 일칠 퍼센트, 부평구는 청천, 구산, 갈산동 위주로 영 점 일이 퍼센트, 연수구는 연수, 송도, 동춘동 위주로 영 점 영육 퍼센트, 계양구는 서운, 작전, 귤현동 위주로 영 점 영이 퍼센트, 남동구는 만수, 간석동 위주로 영 점 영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같은 기간 경기 지역은 지난주와 동일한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세를 유지했습니다. 오산시는 지곳, 갈곶동 위주로 영 점 이육 퍼센트, 시흥시는 산현, 조귤동 위주로 영 점 일칠 퍼센트, 성남 수정구는 고등, 창곡동 위주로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반면 수원 팔달구는 고등, 매교동 주요 단지 위주로 영 점 삼팔 퍼센트, 고양 덕양구는 향동, 관산, 화정동 위주로 영 점 이팔 퍼센트, 고양 일산 서구는 일산, 덕이, 탄현동 위주로 영 점 이육 퍼센트 전세가격이 올랐습니다. 이번 주 지방아파트 전세가격은 전주보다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지방아파트 전세시장의 경우 신규 입주 물량이 적은 데다가 이 매물 적체까지 이어지면서 전셋값 하락폭이 커진 겁니다.
오 대 광역시는 전주 대비 영 점 영사 퍼센트, 세종은 영 점 오팔 퍼센트, 여덟 개 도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전세값이 하락했습니다. 주요 지역별로는 대구의 전세가격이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로 하락폭이 커졌습니다. 경북 구미시도 영 점 영사 퍼센트에서 영 점 영구 퍼센트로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여덟 개 도 중에서는 충북, 전북, 강원이 전주 대비 전세가격이 올랐습니다. 전남은 하락에서 보합으로 전환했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거래 감소와 매매가 하락 현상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주요 입지 대장주 아파트도 하락세를 보이는 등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전세가격 상승세는 여전하지만 서울과 수도권에만 해당하는 현상입니다. 이 정부가 연초부터 일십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고 지티엑스 이 기 청사진 등을 발표했으며 신생아 특례대출을 시행하는 등 부지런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시장 영향은 미미합니다. 이 하반기 금리 인하가 본격화되기 전까지는 이러한 시장 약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위클리 시황이었습니다.
이번 주 주요 청약 정보 확인하는 청약 캘린더 시간입니다. 송정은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주목할 만한 청약 일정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종로와 광화문 등 서울 오피스 도심 접근성이 좋은 아파트 오피스텔 단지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이월 육일 특별공급과 칠일 일 순위, 십오일 당첨자 발표 일정을 공유하는 지방의 세 개 단지도 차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시 서대문구 영천동 육십구 다시 이십 번지 일원에 들어서는 경희궁 유보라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영천구역 주택재개발을 통해 공급되는 단지입니다. 이 지역은 서울 강북 대장주 아파트 중 하나인 경희궁 자이와 경희궁 롯데캐슬 등 이른바 브랜드 아파트들이 밀집한 지역으로 잘 알려져 있죠. 또 서울 주요 오피스 밀집 지역인 충정로, 서대문역부터 광화문, 을지로까지의 접근성이 아주 뛰어난 곳입니다. 반도건설이 시공하는 이 단지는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삼 층 두 개 동으로 이루어지고요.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함께 공급됩니다. 주택형별 일반 분양 물량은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마흔두 가구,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A 세 가구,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B 오십 가구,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C 열세 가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도심지 접근성이 좋습니다. 지하철 삼 호선 독립문역과 오 호선 서대문역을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주변 교육시설로는 금화초를 비롯해서 경기초, 동명여중, 대신중, 대신고, 인창중, 인창고, 한성과학고 등이 인접했습니다. 연세대학교와 서강대, 이화여대 등 명문사학이 위치한 신촌 일대도 편리하게 이동 가능합니다.
주요 생활 편의 시설로는 영천시장이 인접했고 주민센터와 서대문경찰서, 강북 삼성병원 등이 가깝습니다. 독립문 문화공원과 서대문 독립공원, 안산자락길 산책로 등의 녹지 공간도 인근에 마련돼 있습니다. 경희궁 유보라는 이번 달 본격적인 분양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일정은 약 이 주 후에 오픈 고지가 나갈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수요자들은 일정을 잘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심지와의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직주 근접의 가치를 품고 있는 단지입니다. 경희궁 유보라 만나봤고요. 자, 다음 지역 가볼까요?
네, 이어서 광주와 평택, 포항시에 공급되는 아파트들을 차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광주광역시 북구 중외공원 특례사업으로 공급되는 아파트 단지인 힐스테이트 중외공원입니다. 현대엔지니어링과 범양건영이 공동 시공하는 힐스테이트 중외공원은 광주광역시 북구 매곡동 중외근린공원 일대 두 개 블록에 들어섭니다. 이 블록과 삼 블록인데요. 이 블록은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이 층에서 이십육 층 여덟 개 동이며 칠백팔십오 가구로 구성됐습니다. 삼 블록은 지하 사 층, 지상 이십이 층에서 이십팔 층 일곱 개 동 육백팔십일 가구입니다. 일 순위 청약은 청약통장 가입기간 육 개월 이상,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을 충족한 만 십구 세 이상 광주광역시 전라남도 거주자라면 보유 주택수와 상관없이 세대주, 세대원 모두 일 순위 청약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전매 제한은 육 개월입니다. 분양대금 조건은 일 차 계약금 천만 원 정액제, 중도금 육십 퍼센트 전액 무이자 등 다양한 금융 혜택을 적용해 수요자들의 부담을 낮췄습니다. 이 단지명에 공원 이름이 들어가는 만큼 풍부한 녹지 공간이 제공됩니다. 중외공원 특례 사업은 약 이백팔만 제곱미터의 대규모 부지를 개발하는 사업으로 이중 녹지 면적은 약 백사십팔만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중외공원은 다양한 문화예술 인프라와 함께 박물관지구, 비엔날레지구, 어린이 대공원지구, 연제 동원지구 등 총 네 개의 테마로 구성됩니다. 교육 환경으로는 도보 통학이 가능한 하백초를 비롯해 광주 예술중고, 고려중고 및 이 매곡동과 운암동 내 학원가가 위치했습니다. 청약 일정은 이월 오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이월 육일 일 순위 청약, 칠일 이 순위 청약, 십오일 당첨자 발표 순으로 진행됩니다. 이 블록과 삼 블록 동시 청약이 가능하다는 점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입니다.
여러 가지 금융 혜택을 적용해서 수요자들의 부담을 낮췄다고 하죠. 힐스테이트 중외공원 만나봤습니다. 자, 다음 지역으로 가볼까요?
네, 다음은 경기도 평택시로 가보겠습니다. 평택시는 지난달 이십오일 이른바 지티엑스 이 기 청사진이 발표된 이후 언론과 미디어에서 굉장히 많이 언급된 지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평택에서 이번 달 대광건영이 시공하는 평택 브레인시티 대광 로제비앙 그랜드 센텀이 청약 일정에 돌입합니다.
브레인시티 대광 로제비앙 그랜드 센텀은 단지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평택시 도일동 일대 브레인시티 내 일반 산업단지 오 블록에 공급됩니다. 규모는 지하 이 층에서 삼십오 층까지 총 열한 개 동이며 오십구 제곱미터 에이비 타입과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비 씨 타입 등 총 천백팔십이 가구가 분양되며 이중 일반 분양 물량은 사백칠십 가구입니다. 이 단지는 무엇보다 평택 브레인시티 배후 효과를 누리기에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는 백 퍼센트 민영으로 조성되는 대규모 주거단지를 비롯해 첨단 산업단지와 상업, 대학, 의료시설이 어우러진 스마트 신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또 이천이십육 년에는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이천삼십 년 평택 병원 등도 들어설 예정이고요. 실제 개통일자가 문제가 되겠지만 이 평택 일대의 지티엑스 C 노선에 이어 A 노선 연장선 통과안까지 발표된 만큼 교통 여건 개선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신도시 입지에 들어서는 만큼 주변 교육 환경도 우수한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유치원과 초중학교 부지가 위치하고 이 도보거리에도 고등학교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또 국립한경대학교 평택 캠퍼스도 가깝게 위치했습니다. 청약 일정은 이월 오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이월 육일 일 순위 청약, 칠일 이 순위 청약, 십오일 당첨자 발표, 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정당 계약 순으로 진행됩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칠 년 일월입니다.
철길 따라 돈이 보인다라는 말이 있죠. 이 교통 호재를 품고 있습니다. 세 번째 청약 단지 만나봤고요. 어, 마지막은 어느 지역으로 가볼까요?
네, 다음은 이 대형 건설사인 현대엔지니어링과 포스코 이엔씨가 컨소시엄으로 사업에 참여하는 포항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입니다. 경북 포항시 남구 대잠동 일원의 두 개의 단지 총 이천육백육십칠 가구로 구성됩니다. 이 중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 전용 면적 팔십사에서 백칠십팔 제곱미터에 천육백육십팔 가구로 구성된 이 단지를 먼저 분양합니다. 이 중 일반 분양 물량은 구백팔십육 가구입니다. 일 단지는 포항 대잠동 팔백칠십일 번지 일원에 들어서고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 전용 면적 팔십사에서 백칠십팔 제곱미터, 구백구십구 가구입니다. 이 단지는 대잠동 산 팔십일 다시 사 번지 일원에 들어서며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 전용 면적은 일 단지와 동일하게 팔십사에서 백칠십팔 제곱미터로 구성되고 총 천육백육십팔 가구입니다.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은 칠십칠만 제곱미터의 공원시설과 약 십칠만 제곱미터의 비공원시설로 구성된 상생공원 특례 사업으로 공급됩니다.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 필라테스룸, 독서실 등이 포함된 커뮤니티 시설이 함께 제공됩니다. 이와 함께 기존 고급 아파트에서만 볼 수 있었던 조중식 서비스도 제공된다고 합니다. 물론 조중식 서비스는 유료입니다.
포항시청을 중심으로 형성된 각종 인프라와 영일대 호수공원 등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단지 주변에는 포항 성모병원, 이마트, 롯데마트, 이동 종합시장 등이 있고요. 대이초와 이동중, 포항제철고 등 초중고교 통학도 용이합니다. 청약 일정은 다음 달 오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육일 일 순위, 칠일 이 순위, 당첨자 발표는 이월 십오일입니다. 이 포항시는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입니다. 때문에 유주택자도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고요. 재당첨 제한 적용을 받지 않고 전매 제한과도 무관합니다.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의 경우 계약금 천만 원 정액제와 중도금 육십 퍼센트 무이자 혜택도 제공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칠 년 구월입니다.
아무래도 비투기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유주택자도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 가능하다라는 점 짚어주셨습니다. 네, 그럼 이번 주에 당첨자 발표하는 아파트 만나볼까요?
네, 강원도 원주시 판부면 서곡리 산 사십팔 번지 일원에 들어서는 이편한 세상 원주 프리모원입니다. 최근 부동산 피에프 부실 우려가 커지고 부동산 시장 침체로 거래량 감소와 미분양 증가 등 부동산 시장 상황이 전반적으로 꺾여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이편한 세상 원주 프리모원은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시작된 이 회차 총 이백이십이 가구 대상 청약에서 총 이백칠십구 건의 청약 통장이 접수되면서 평균 경쟁률 일 점 이팔 대 일을 기록하며 마감됐습니다. 비수도권 지역인 원주에서 지난해 칠월 일 회차에 이어 이 회차까지 청약 마감을 한 이유는 주택 실수요자에 대한 다양한 혜택 제공 덕분입니다. 또 원주 지역 내에 많지 않은 백이 제곱미터 타입 공급과 인근 교통망 호재도 겹쳤습니다. 교통망의 경우 여주에서 원주 복선 전철이 착공했고요. 이 원주 역시 지티엑스 이 기 수혜 지역으로 꼽히는 만큼 향후 투자 수요도 자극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단지는 무실지구 생활권과 인접해 있고 반경 삼 킬로미터 내 대형마트와 영화관, 한지 테마파크, 원주 종합운동장 등 문화체육시설이 들어서 있습니다. 서원주 초등학교와 남원주 중학교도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위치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이월 육일입니다. 계약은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삼 일간 진행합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입니다. 지금까지 주요 청약 일정 살펴봤습니다.
네, 송정은 기자와는 여기서 인사 나눌게요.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부동산시황센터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